Regret to부정사 ing가 있는데 regret가 후회하다, 유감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걔가 to부정사로 쓰일 때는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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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, 아, regret가 유감, 유감이다.
네.
어, to부정사로 쓰일 때는 뭐뭐 했던 것에 대해서 유감이다.
아, to부정사 했던 것을 유감으로 생각하나요?
에, 아, 할 것, 할 것을 유감이다.
아, 할 것에 대해 유감으로 생각하다?
네.
아, 네.
ing는 뭐뭐 했던 것을.
네. 아, 했던 것을 유감으로 생각하다?
네.
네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